여러분, 청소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나요? 이제 걱정 마세요. 차이슨 무선 청소기가 여러분의 골칫거리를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겁니다. 차이슨 무선 청소기는 다이슨 못지않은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면서도 훨씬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의 지갑까지 든든하게 지켜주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차이슨 무선 청소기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강력한 흡입력입니다. 최신 BLDC 모터를 탑재하여 눈에 보이는 먼지는 물론 미세먼지까지 싹싹 빨아들입니다. 일부 모델은 무려 45,000파의 흡입력을 자랑한다고 하니 이 정도면 웬만한 먼지는 게임 끝이죠. 흡입력만 강하냐고요? 아닙니다. 다양한 기능으로 무장했습니다. 흡입은 기본, 물걸레 청소까지 한 번에 해결하거나 물걸레 키트를 추가해서 더욱 깨끗하게 청소할 수도 있습니다. UV 살균 기능이 있는 모델도 있어서 바닥의 세균까지 말끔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동 먼지 비움 스테이션 기능은 정말 혁신적입니다. 먼지통 비울 필요 없이 알아서 척척 먼지를 비워주니 청소가 훨씬 간편해집니다. 사용 편의성도 빼놓을 수 없죠. 차이슨 무선 청소기는 가벼운 무게로 손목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1.6kg부터 시작하는 무게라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자유로운 각도 조절이 가능한 헤드 덕분에 구석구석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고 분리형 배터리를 사용하면 교체나 충전도 간편합니다. 어두운 곳의 먼지까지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LED 라이트까지 장착되어 있다니 정말 똑똑한 청소기입니다. 다양한 브러쉬도 차이슨 무선 청소기의 매력 포인트입니다. 틈새 브러쉬, 소형 브러쉬, 침구 브러쉬 등 상황에 맞는 브러쉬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침구 브러쉬로 침구 속 먼지까지 제거하면 정말 쾌적한 잠자리를 만들 수 있겠죠. 물론 가성비도 최고입니다. 다이슨과 비슷한 성능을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 차이슨 무선 청소기 하나면 깨끗하고 편리한 청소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차이슨 무선 청소기로 바꿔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